안녕하세요. 전라남도의 보배섬 진도부동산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진도지산부동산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전남 진도군 임회면 삼막리 마을 상단에 위치한 농지 매매 물건입니다. 대상 토지 매매 물건은 마을 상단 산 아래 위치한 주택부지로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상 토지에서 2차선 도로까지 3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진도군청까지는 15분 거리, 제주항 간 쾌속선 운항 중인 진도항까지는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진도대교까지 25분 거리, 목포역까지 1시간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상 토지 지목은 전, 면적은 509평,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내에 위치한 토지이며 대상 토지는 동서로 약 46m 내외이며 남북으로는 약 30m 내외입니다. 대상 토지 지형은 평지, 지형 형상은 사다리형 토지이며 방향은 서향입니다. 대상 토지는 30여 가구가 모여있는 마을 상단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까운 주택까지는 직선 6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차량 진입 가능한 포장도로가 있습니다. 대상 토지에서 직선 400m와 650m 부근 축사가 각각 위치하고 있으며 직선 450m 부근 레미콘 공장이 위치하고 있으며 임야와 전에 분묘 및 태양광 시설 등은 있습니다. 전남 진도군 임회면 삼막리 주택부지 매매물건 마무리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대상 토지 지목은 전, 면적은 509평, 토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내에 위치한 토지이며 대상 토지는 동서로 약 46m 내외이며 남북으로는 약 30m 내외입니다. 대상 토지 지형은 평지, 지형 형상은 사다리형 토지이며 방향은 서향입니다. 진도 주택부지 매매 가격은 4,100만원입니다.
진도지산부동산 도로명 주소는 진도군 임회면 11시길 59이며 석교중학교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다음에서 진도지산부동산을 검색하셔서 진도지산부동산 블로그로 오시면 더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진도부동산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진도지산부동산으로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임장활동 시 연락이 안되거나 사무실 문이 닫혀 있을 수 있으니 오시기 전에 연락 부탁드립니다. 진도지산부동산은 진도 땅과 진도 시골집, 진도 바닷가 주택 등 진도부동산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며 매매 완료된 매매 물건은 삭제 및 광고 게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